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수익을 전해드리는 트레이더 송입니다. 네, 자, 비트코인이 지금 이만 칠천 개를 찍고 이 부근에서 조금씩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확 빠지지도 않고 지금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며칠간 이렇게 강세였죠. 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블랙록, 이 자산운용사에 이어서 피델리티라는 자산운용사입니다. 네, 비슷한 건데 여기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장에 진출을 하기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과 동시에 이제 에스이씨 합의, 에스이씨에서 소송을 걸었잖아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를 소송 걸었는데 일부 합의를 한 것과 동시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연이어 호재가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호재가 갑자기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리를 주지 않고 이렇게 바로 올라가 버리는 모습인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차트 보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좀 보면은 블랙록에 이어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를 준비하고 있으며 그레이스케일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이 소셜미디어에 확산되고 있다. 자, 피델리티가 그레이스케일을 인수 입찰에 나서거나 신속하게 자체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엄청난 호재입니다. 지금 블랙록에 이어 피델리티까지 지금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차트를 좀 보면은, 네, 지금 차트가 요런 그림인데 지금 정확하게 채널 상단까지 거의 도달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못 미쳤지만 거의 이 정도면은 뭐 채널 상단까지 왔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지지가 뚫렸잖아요. 그죠? 이 지지를 여러 번, 두 번 정도 두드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뚫렸단 말이에요. 뚫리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보통 거의 다 하방으로 많이 봐요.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왜냐하면 이 이만 오천삼백 부근이, 이만 오천삼백 달러 부근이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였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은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였어요. 여기도 그렇고 이 고점과 여기서 또 강력한 매물대를 형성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었는데 여기를 두드리다 보니까 뚫릴 줄 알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근데 진짜 뚫렸어. 그러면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 보통 여기서 이제 쏟아질 거라고 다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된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주말 기점으로 해서 금요일, 금요일부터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금요일부터 호재가 하나 둘씩 터지기 시작했다. 자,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상장 추진한다고 해서 또 올랐고, 두 번째로는 에스이씨에서 합의를 했다. 소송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죠? 합의를 했고, 또 세 번째로는 이제 피델리티도 이티에프 상장 출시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대형 호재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늘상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런 에스이씨에서 이렇게 빠르게 합의할, 합의를 하는 것도 그렇고, 조금 무조건 배후에 세력이 있고 조종하는 사람이 다 따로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급격하게 상승해 갖고 자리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기를 뚫렸지만 더 떨어지지 않고, 여기도 또 중요한 매물대인데 어쨌든 이 라인 자체에서 사람들이 많이 입을 벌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벌리고 있었죠. 근데 자리를 주지 않고 바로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구간인데, 자, 여기서 이제 좀 가장 중요한 그림은 이 매물대 라인까지는 좀 올라와줘야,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올라와 준다면, 올라와 주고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만들어 준다, 횡보하는 그림을 만들어 준다면 알트 불장까지는 아니고 회복장이라고 하죠. 알트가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저점을 굉장히 많이 갱신을 했어요. 거의 일월달 지속해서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일월부터 좀 미니 불장이 왔었잖아요. 그런데 미니 불장 오기 직전에 직전에 그 가격까지 다 내려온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더 많이 떨어진, 일월달보다 더 많이 떨어진 코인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이 이제 다 회복하는 장이 한번 올 겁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제 알트 크게 많이 오른 것도 없어요. 지금 뭐 수이 정도, 수이나 리플 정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수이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단타치기도 굉장히 좋고, 왜냐하면 비트랑 지금 커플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떨어질 때 떨 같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같이 오르고. 자, 하지만 알트는 아시다시피 그만큼 high return high risk입니다. 자, 비트가 조금 오르면 많이 올라요. 하지만 비트가 조금 떨어지면 한 칠 퍼센트 또 내립니다. 한 일 퍼센트대로 떨어지면은 이제 알트는 한 칠 퍼센트 떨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그만큼 또 이제 어느 정도 차트 공부하신 분들이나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주 수익을, 수익을 많이 발라먹고 계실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지금 비트코인 지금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 채널 상단까지 딱 왔고, 여기서 요 정도만 안착해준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게 첫 번째로 가능성 좋은 이제 희망 회로를 돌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고, 자, 두 번째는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딱 삼만 달러까지. 삼만, 이만 구천에서 삼만 달러까지 딱 올라온다면 알트는 이제 약간 미니 불장이 나올 수가 있다. 왜냐? 삼십일 케이를 또 뚫으러 갈 거거든요. 삼십 케이까지 왔다는 거는 무조건 삼십일 케이를 뚫으러 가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우상향 한번 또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면은, 자, 그죠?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하락을 하다가 조금씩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또 사실 이런 식으로 또 내려 꽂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시장은 대응하는 시장이니까 여러분들 일단 희망 회로를 좀 돌려보자고요. 흐름이 지금 나쁘지는 않, 않으니까 딱히 악재도 없고 호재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지켜보면서 이런 그림이 나오면 좋다. 만약에 삼십일 케이를 뚫는다. 자, 여기를 안착해준다면 삼십일 케이를 또 뚫으러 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건데, 못해도 여기까지는 올 겁니다. 삼십칠 케이 정도까지 가면은 정말 이제 알트 불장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죠. 그때부터는 진짜 흡성대법이라고 하죠. 자, 알트 불장이 오려면 그 수급이 붙어야 돼요. 자, 이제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거래대금 순으로 좀 볼 건데, 거래대금 일 등이 수이예요. 근데 이 등이 비트코인이죠. 이게 천억밖에 안 된다라는 건데, 자, 비트코인이 이 등이면은 이 시장이 안 좋다는 거예요. 알트 시장이 안 좋다. 알트 시장이 좋으면 알트 장이다, 알트 회복장이다, 뭐 이렇게 하면은 비트코인은 한참 밑으로 내려갑니다. 왜냐? 다른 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붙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수이 지금 이제 천삼백억 정도지만 그때 되면 이제 한 오천억까지도 올라가고 하니까 그 정도는 돼야 알트 좀 알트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자, 지금 뭐 비트코인이 아직 두 번째 거래대금이 두 번째라는 거는 알트장이 지금 안 좋다, 시장에 수급이 안 붙는다.
유동성이 그만큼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유동성이 좋아지고 수급이 좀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만 구천 케이는 일단 찍고 삼십 케이를 돌파를 할 겁니다. 그때 가면은 아마 또 알트 회복장이 한번 올 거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이 한번 또 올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자, 만약에 잘 될 거라는 희망회로 이렇게 좀 돌려봤고, 만약에 안 될 거라는 가정을 두자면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맞고 이런 식으로 이 채널의 중앙 부분까지 떨어질 겁니다. 떨어졌다가 한 번 더 깨진다. 깨진다면은 다시 이 이만 오천삼백 달러 이 부분까지 뚫었다가 이만 사천 케이까지 뚫릴 겁니다. 뚫리면 여기는 이만큼 열려 있으니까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예, 한 세 번 내에서 다섯 번 정도 나눠서 분할 매수 들어가면 수익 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다. 만약에 떨어진다면 떨어진다면 요 세 번째 가정은 요런 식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정을 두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은 대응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 뭐 예측한다고 해서 감히 일개 개미가 이 시장을 어떻게 예측을 합니까? 예상은 해볼 수 있지만 예측해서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다라는 확신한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이제 좀 사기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갔을 땐 이렇게 대응을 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요게 이제 정답인 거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정보방에서 정보에서 이렇게 되면은 올라간다면 여기서 매수, 매수하셔라. 여기서 익절을 하시고, 떨어진다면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가셔라. 이런 매수 타점 같은 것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혼매했을 때 이런 수익이 나는 게 아니거든요. 무조건 전문가들이랑 함께 해야, 아, 무조건이라는 건 아니지만 전문가들이랑 함께 하시면 일단 편하잖아요. 네, 저희들이 뭐 백 퍼센트 무료인데 돈 받는 거 일절 없습니다. 예, 뭐 금전 요구하는 것도 일절 없고 그건 사기거든요. 그런 거 일절 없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런 것만으로도 저희들은 충분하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랑 함께 하면은, 왜냐하면 의지할 곳이 있잖아요. 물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을, 대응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뭐 플랜도 짜드리고 이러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도 저희들 말을 백 퍼센트 믿는 것도 아니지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들어보고 어, 맞는 말 같다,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냥 걸러 들으시면 됩니다. 저희들이 전문가들이라고 해서 비트를 방향을 다 맞출 수, 맞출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 비트 방향성을 우리가 다 맞췄다면은 이거 안 하고 있죠, 저도. 그러니까 같이 힘을 합쳐서 서로서로 돕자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맨날 차트 보고 분석하고 이러는 게 저희들이 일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런 실력과 그런 정보들을 고객님들한테 주고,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러면 서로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숫자 일 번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돈 벌기 쉬운 장이거든요. 네, 수이로도 단타로 엄청 수익을 냈습니다. 왜냐하면 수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트랑 지금 커플링처럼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 하나 켜놓고 비트 보면서 이렇게 매매하시면은 수익 엄청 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수익 꾸준하게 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그 수익 가져가시려면 정보방 들어오시면 된다. 자, 시드가, 시드가 얼마 되지 않으면은 이 단타로 수익을 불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찐 불장이 왔을 때 엄청나게 큰 복리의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은 나중에 경제적 자유 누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습니다. 무조건 불장은 일 년에서 이 년 안으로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불장이라는 건 오게 돼 있기 때문에 길어도 삼 년. 자, 지금 저희가 우리 비트코인이 자, 장기간 일 년 넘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일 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 정도 뭐 횡보하면서 살살 약세장을 그래도 보이다가 어느 순간 크게 조정을 한번 겪고 나면은 이제 찐 불장이 오는 거죠. 왜냐면 과거 차트에도 다 그랬기 때문에, 과거 차트에도 보세요. 쭉 장기간 횡보를 하면서 안 좋은 모습 보이다가 한 번 더 뺍니다. 한 번 더 빼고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한 번 더 빼고 이런 식으로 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횡보를 하다가 이때 시장을 다 떠나가는 거죠. 이때까지는 어떻게든 버텨봅니다. 하지만 이때 패닉 셀 나오면서 떠나가고 나머지 여기서 삼십 퍼센트, 여기서 한 사십 퍼센트 빠져나가고 남는 사람 십 퍼센트, 여기서 사십 퍼센트, 여기서 사십 퍼센트 다 빠져나가고 남는 거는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시장에 남는다. 그래서 이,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결국에는 기다리는 사람만이 큰 돈을 벌게 돼 있죠. 자, 이때도 보세요. 자, 이렇게 불장이 한번 왔다가, 그죠? 찐 불장이 이렇게 왔다가 여기까지 불장입니다. 여기까지 알트 불장입니다. 했다가 여기부터 이제 꼬라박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펌핑을 주면서 어? 살아나네 했다가 다시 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개미들이 엄청 물리는 거죠 또. 그랬다가 쭉 빠지고 오 이제 또 다시 회복하나? 회복하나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를 또 깨버립니다. 죽어나는 거죠. 근데 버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점점점 고점을 높여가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불장을 맞이하게 됐다. 알트 불장이 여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이 꼭대기에서 옵니다. 꼭대기에서 한 두 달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그때 이제 큰 수익 벌어가는 거죠. 근데 왜 수익이 안 났냐 그런 사람들 많은데, 여기서 이제 알트 불장 오면은, 자, 이게 만약에 alt라고 치면 여기서 이제 펌핑하는 거 막 먹고 여기서 익절을 하면 되는데 계속 버팁니다. 버티거나 조금 먹고 어? 더 가네? 그래서 여기 꼭지점에 또 타버려요. 그래서 물리는 거죠. 그래서 이 주기를 한번 겪어봐야 됩니다. 이 사 년마다 거의 주기가 한 번씩 오는데, 그러니까 반감기, 반감기가 사 년마다 오는데, 그만큼 이제 불장도 사 년 주기로마다 와요. 뭐 미니 불장 같은 경우에는 다르지만 이 찐 불장 같은 경우는 사 년마다 오는데 이 주기를 한번 겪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십일 년도에 겪고 십, 십팔 년도 불장 거의 끝자락에 왔기 때문에, 저는 이십일 년도에 겪었기 때문에 돌아오는 불장에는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그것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같이 부자 돼야죠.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시고요. 어쨌든 비트 시황 오늘 이런 식으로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플랜을 좀 짜야 됩니다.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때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되니까 정확한 타점이나 시드의 비중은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 저희들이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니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알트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업비트 거래소 일 등 하는 코인이 지금 오늘 어건데, 현재 시간 순으로 어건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가까이 제 상승 보여주고 있고, 글로벌 시세와 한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네요. 자, 업비트에서 이건, 이거는 이제 펌핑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네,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어거도 이제 펌핑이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어때요 여러분들? 자, 지속해서 똑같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이제, 이제 펌핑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제 펌핑이 나오고 있다. 이런 코인들이 굉장히 지금 많다라는 소리예요. 어거뿐만이 아니라 이제 순환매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회복장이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하다. 비트가 조금 더 힘을 내줘서 안착을 해준다면, 십칠에서 이십팔 정도 안착을 해준다면 회복장이 올 겁니다. 돌아가면서 회복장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리신 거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금방 회복되니까 마이너스 이십 정도는 아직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회복장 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탄 코인만 안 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곧 가요. 그런 것들 이 주 안에 다 갑니다. 이 주 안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마이너스 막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알려주세요. 어떤 종목이고 비중은 어떻게 되는지, 네, 이런 것들 좀 알려주시면은 금방 탈출할 수 있게 저희들이 플랜 짜드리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어거 어쨌든 지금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힘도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비트가 조금씩 살려주고 있으니까, 살려주고 있으니까 오늘의 타겟은 뭐 어거, 스택스 뭐 이런 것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유의, 주의 이런 거 붙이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제가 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뭐다? 자, 이 세력들이 장난치는 거다. 거래소들이랑 짝짝꿍을 해서, 예, 손 잡고 이렇게 시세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펌핑을 시키고 있는 거고, 언제 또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내려 꽂을지 모릅니다. 비트가 진짜 조금만, 조금만 떨어진다. 거래량이 살짝 붙으면서 음봉이 떨어진다. 바로 내려 꽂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굳이, 굳이 안 타셔도 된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잡은 거 아니라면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굉장한 도박이다. 정말 일 분봉으로 뭐 scalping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scalping 하실 분들은 저희 방송 안 보겠죠. 자, 그리고 아, 어거 그래서 타지 마세요. 이런 거 타지 말고 기다리세요. 뭐 눌릴 때까지 기다리시던지, 아마 이거 눌린다기보다 눌렸다가 다시 또 하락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것보다 어거 지금 놓쳤으면 어거 같은 앞으로 갈 만한 코인들이 어떤 게 있는지 찾아보는 게 훨씬 더 빠를 겁니다. 그렇게 어거를 좀 정리를 하면 되겠고, 자, 스택스 보겠습니다. 스택스도 지금 스택스도 많이 올랐다가, 그죠? 이월달 이월달에 스택스도 많이 올랐다가 지속해서 계속 하락했었습니다. 그죠? 쭉 장기가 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펌핑 온 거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두 달 올리고 한 육 개월 빼버립니다. 이게 국룰이거든요. 자, 카바 얼마 전에 큰 상승 보여줬잖아요. 카바도 그냥 이런 그림을 기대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한번 해먹었기 때문에 다시 이 여기 물린 사람들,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다 손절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기다렸다가 펌핑 한 번씩 와요. 이런 식으로 긴 꼬리. 뭐예요 이게? 앞에 물량들이 얼마나 있는지 테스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에 물량들이 얼마 없다 그러면 이제 또 한번 펌핑을 시키는 거죠. 그런 그림을 기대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스택스도 자, 지금 괜찮아지려면 이 매물대까지는 올라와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막고 있죠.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와야 됩니다. 이 매물대, 이 매물대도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올라오고 여기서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준다. 그러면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 이 매물대, 여기, 여기를 다 지금 흡수를 했다는 소리거든요. 받아 먹었다는 소리예요. 물론 한 번 아니고 두 번 정도 이렇게 테스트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한 번 받아 먹었다는 거는 갈 확률이 높다. 근데 하고 이런 식으로 쭉 빼지 않는 이상 여기를 지지해준다? 그러면 날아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지금의 수이처럼, 지금의 수이처럼. 자, 이따 다시 수이 한번 볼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해먹고 장기간 이제 떨어졌다가 한번 테스트를 한다? 어? 여기를 돌파했는데, 어, 매물대가 별로 없네? 그러면 이제 눌리면 다시 간다는 거죠. 요 라인까지 이렇게 눌리면. 그러면 수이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 일 등 수이를 보면, 자, 그죠? 수이도 상장하고 지속적으로 빠졌습니다. 그죠? 지속적으로 빠졌다가 이제 첫 파동이 나왔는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했다가 돌파를 했는데 눌렸어. 눌렸는데 여기를 지켜주고 있잖아요. 이 매물대를 지켜주고 있잖아요. 뭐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세력들 마음이에요. 아무도 모르니까, 자, 여기서 눌린다. 눌렸을 때 잡으면 됩니다. 눌렸을 때 어, 여기를 지지해준다. 그럼 또 가는 거죠. 이게 뭐다? 엘리어트 파동 일, 이, 삼, 사, 오 파다. 크게 보면 이게 일 파가 되는 거고. 어쨌든 뭐 근데 물론 그런 식으로 이쁘게 간다면 누구나 다 돈 벌겠죠. 근데 지금 수이 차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수이 차트가 굉장히 이쁘고 교과서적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것도 있고 비트가 흐르니까 같이 흐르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이 차트 지금 굉장히 괜찮아서 여기를 딱 지지해주니까 바로 거래량 또 터졌잖아요. 거래량 터지면서 날아간다. 좀 더 시원하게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확실하게 올려주면은 눌릴 때도 눌릴 때도 안전하거든요. 여기 또 눌린다면은 이런 식으로 또 갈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이제 어느 정도까지 나오느냐 그 차이인데, 조정이 아마 여기까지 나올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했다가 한번 또 날아간다. 크게 갈 거예요. 만약에 수이는 지금 여기까지는 매물대가 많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여기서 손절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얘네들이 한번 펌핑 했을 때, 어, 여기 생각보다 매물 없네 하니까 이런 식으로 올린다. 근데 여기서 이제 돈이 많이 들, 거, 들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조정이 나오고 한번 쭉 뺐다가 다시 간다. 여기서 한번 더 공포감을 줍니다. 무조건 펌핑할 때 공포감을 한번 주고 가요. 아니면 떨어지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싶으면 자리를 안 주고 여기서 바로 올려버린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 물론 지지 저항 정확하게 맞고 갈 때도 있지만 아닐 때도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좀 유연하게 대처하는 습관을 가, 가지시는 게, 공부하시고, 예, 경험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처음부터 크게 크게 시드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소액으로 소액으로 이 시장을 경험해 봐야 된다. 시장에 참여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 왜냐? 경험이 없으면 앞으로 이게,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구나, 이런 예측을 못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생 살아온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 요거는 요렇게 대처하면 좋겠구나 라는 게 본능적으로 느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도 마찬가지로, 운동도 마찬가지로, 운동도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는 거랑 직접 몸으로 체득하면서 하면은 엄청나게 배우는 게 많잖아요. 영상만 본다고 해서 뭐 헬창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직접 가서 경험을 해보고 해야 자기께 생기듯이 이 매매도 마찬가지로 소액으로, 그래서 소액으로 연습을 많이 해서 자기만의 매매법이 생기고 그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차피 소액으로 해봤자 다 잃게 돼 있어요. 만약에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라면 소액으로 해봤자 돈을 다 잃습니다. 결국에는 잃을 수밖에 없어요. 왜? 자기만의 매매법이 없으니까, 원칙도 없고 그런 룰이 없으니까 잃을 수밖에 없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제로섬 게임이잖아요. 그죠? 누가 한 명 잃으면 누가 하면 벌게 돼 있고 무조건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무조건 소액으로 처음엔 연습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장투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장투 하시는 분들은 뭐 저점이다 생각하시면 담아놓고 뭐 마이너스 되더라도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되는데, 왜냐면 일, 이 년 안에는 거의 다 복구가 되니까. 지금 이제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이오스나 뭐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어차피 지금 바닥입니다. 네, 뭐 지하실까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지하 십 층까지 있진 않거든요. 어느 정도는 바닥이기 때문에 매물대나 거래량 이런 것들만 봐도 어느 정도 바닥인지 알 수 있잖아요. 네, 여기 더 떨어져 봤자 뭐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나중에 열어보면은 한 일, 이 년 뒤에 열어보면은 수익이 나 있을 거니까 뭐 그렇게 하실 분들 아니시라면 보통 다 얼른 얼른 수익 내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시장에 최대한 많이 참여해 봐야 된다. 그것을 저희들이 도와주는 거고, 저희들이 있으면 훨씬 더 빠를 거 아니에요. 당연히 전문가들이 공짜로 알려준다는데 뭐 오 개월 걸릴 거 한 달 안에 다 배운다는 거죠. 운동할 때도 혼자, 혼자 해서 혼자 터득하는 것보다 옆에 왜 코치가 있겠어요? 왜 코치가 있고 트레이너들이 다 있잖아요. 트레이너들이 알려주면은 일 년 배울 거 한 달 안에 다 배울 수도 있단 말이죠. 자기가 얼마나 따라오는지에 따라. 이것도 마찬가지죠. 매매도 다 마찬가지고 한 분야에 대해서 성공하려면 피와 살이 깎는 노력이 필요하죠. 열두 시간씩 매매하고, 네, 다 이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어쨌든 미쳐서 한번 해봐야 된다. 하지만 처음에는 소액으로 해라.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나중에 또 수익이 나실 수 있으니까. 네, 어쨌든 뭐 많이 샜는데 수이 지금 딱 차트 굉장히 이쁘고 차트대로 지금 흐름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 하락했고 지금 이제 일 파 나왔고 지금 이 파, 삼 파 진행 중인데 어느 정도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 여기서 끝나거나 아니면 여기 살짝 꼬리 달고 오거나, 거의 이제 크게 봤을 때 일 파동이고 오 파, 지금 오 파가 이제 거의 다 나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하실 분들은 여기서 익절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조정 나오는 대로 눌렸을 때 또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 타점 저희들이 정보방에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대한민국의 일 등 코인 중에 일 등 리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플, 자, 지금 거래량 보세요. 팔백억 밖에 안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며칠 내로 천억 이하로 떨어질 거다. 예, 지금 시장이 약간 이러니까 시장이 뭐 비트가 상승하고 있다고 해도 이 정도로는 유동성 안 들어오거든요. 네, 수급 안 들어옵니다. 말했죠? 삼십 케이 찍어야 날아간다. 그만큼 사람도 많이 이제 붙는 거예요. 사람들이 입에 많이 오르내리면, 야, 비트 얼마 올랐대, 얼마, 얼마 올랐대, 막 뉴스에도 이제 비트코인이 삼십 케이를 찍었습니다, 이래버리는 순간 사람들이 귀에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다시 시장에 떠나갔던 사람들도 다시 시장에 들어옵니다. 자, 시장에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서 가격은 당연히 상승하겠죠. 네. 자, 리플 지금 육백사십이 원인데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육백이 원을 깨지 않았다. 깨지 않고 지금 돌파가 나왔잖아요. 그죠?
얘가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예요. 이렇게나 많이 지지를 받았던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신뢰가 있는 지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 뭐 엄청나게 터지진 않았지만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좀 지지부진한 모습인데, 리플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치 투자잖아요. 가치 투자고, 리플을 뭐 소송건이 뭐 칠월 중순에 약식 판결이 또 나올 겁니다. 칠월 중순에 약식 판결 나오니까 그때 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 되면은 이제 약식 판결 공개를 안 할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이 조금 시장이 괜찮다, 흐름이 괜찮다면은 같이 공개를 하면서 리플에도 수급이 엄청나게 또 들어오겠죠. 그래야 펌핑을 하니까. 예, 비트코인이 흐름이 좋아야 공개를 같이 할 겁니다. 수급이 그만큼 들어올 거니까. 그러면 어쨌든 결국에는 이제 다시 또 칠백, 칠백 원대를 돌파를 하고 나중에는 칠백 원대에서 이런 식으로 홍, 횡보를 할 거예요. 네, 결국에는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엄청 어지럽지만 결국에는 우상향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백이십이 평선을 쭉 타면서 그대로 정확하게 맞으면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리플도 건강하게 지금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할 수도 있고, 삼각수렴을 했다가 살짝 떨구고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또 칠백육십육 원을 또 돌파를 하겠죠. 여기는 돌파를 할 겁니다, 조만간. 그런 부분이니까 뭐 건강하게 가고 있는 겁니다. 전혀 뭐 지지부진, 지지부진하게 가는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리플의 가치에 비해서, 가치에 비해서 시세가 조금 부진한 모습이긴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얼마나 더 크게 가려고 힘을 응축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리플의 행보를 보면은 엄청나게 큰 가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될 가능성이 또 보이네요. 삼각수렴 이런 식으로. 그런 거 한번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리플도 뭐 단타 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은 수이다. 수이로 달달하게 한번 드셔보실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어쨌든 오늘 뭐 수이, 비트코인, 리플, 뭐 스택스, 어거 이렇게 봤는데, 아, 마지막으로 앱토스 한번 볼게요. 앱토스도 지금 흐름이 조금 괜찮습니다. 앱토스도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카바, 예, 카바처럼 이렇게 크게 한번 해먹었습니다. 해먹고 쭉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육, 칠 개월 정도 이런 식으로 하락을 지속했죠. 하락을 하고 이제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것처럼 이런 그림처럼 될 수도 있어요. 이 자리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하지만 이런 식으로 쭉 떨어지면서 거래량도 점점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래량이 조금 붙었어요. 조금 붙었어요. 여기서 이제 눌렸다가 한 번 더 갈 때 거래량이 조금 더 터질 겁니다. 한 요 정도의 거래량만 터져줘도 이거는 조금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좀 보이거든요. 그런데 아직 거래량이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앱토스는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 뭐 정찰병 정도는 담아보셔도, 담아보셔도 되는데, 여기서 몰빵을 해서 이제 바닥이다, 이제 여기 몰빵하자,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그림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바닥이라는 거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 일, 이, 삼, 사 층까지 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찰병만 혹시나 담으실 분들은 정찰병만 한번 담아보시고, 정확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눌렸을 때 어디까지 눌리는지 약간 쌍바닥을 살짝 만들어준다. 저점을 살짝 높여주는 쌍바닥을 높여준다. 그러면 여기서는 완전 공격적으로 들어가셔도 되죠. 혹시나 앱토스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앱토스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뭐 어떻게 되는지, 앱토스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 건지, 타점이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봐 주시면 저희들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말 나왔으니까 앱토스 지금 좀 기다려 보세요. 앱토스는 아직까지 아닙니다. 굳이 담아보시려면 정찰병 정도만 한번 담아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점 나오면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 앱토스나 수이같이 비슷한 그런 것들이 한번 해먹은 코인들이, 수이는 해먹진 않았지만 앱토스 같이 한번 해먹은 코인들, 아까 뭐가 있었죠? 카바. 네, 그죠. 카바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먹었다. 해먹고 이제 아예 여기는 이 저점을 깨버렸죠. 예, 깨버리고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아직 뭐 펌핑이 나오지도 않고, 왜냐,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개미들이 많이 팔 겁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한번 테스트 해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여기 물리신 분들, 이런 데서 혹시나 물리신 분들은 탈출을 하세요. 여기 물리신 분들도 여기 오면 탈출하세요. 탈출하시고 그 남은 돈으로 다른 것들을 재투자해서 시드를 불려나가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손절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탈출하시면 되고, 혹시나 어디 물려있고 마이너스 몇 프로인지, 그리고 어떻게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는지 나 무섭다 하시는 분들 질문해 주세요. 카바나 카바 이건데 카바 들고 있는데 어디 물렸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정확하게 저희들이 말씀해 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고, 어쨌든 이까지 오면 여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러 갈 수 있어요. 왜냐, 여기서는 물린 사람들이 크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부터는 엄청나게 많이 물렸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절대 안 옵니다. 여기 부분까지 한 천삼백, 천사백 부분까지는 한번 테스트를 하러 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다 손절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좀 더 정확한, 좀 디테일한 정보 같은 것들, 분석 같은 것들 원하시면은 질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쨌든 카바부터 해서 뭐 수이, 비트코인, 리플, 스택스, 앱토스, 어거 뭐 이렇게 좀 봤는데, 자, 종합적으로 조금 말씀해드리면은 일단 비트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비트가 삼십 케이를 한 이십구 케이 이상 가야 알트 회복장이 올 겁니다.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뭐 펌핑 와봤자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오니까 그만큼 이제 유동성이 없다. 자, 왜 십 퍼센트밖에 안 오겠어요? 세력들이 끌어올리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기네들 돈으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십 퍼센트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여기에 중간중간에 개미들이 많이 타면서 시세를 끌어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고, 그러면서 더 갈 것 같으니까 세력들도 더 돈 투입하고, 그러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계속 반복이 되면서 시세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네, 불장 때 그렇다는 거죠. 네, 어쨌든 회복장도 곧 올 수 있으니까 비트코인 흐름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아직 괜찮고, 한 번 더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하락이 나온다면은 어떠한 악재가 또 터지면서 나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대응하면 되니까 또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숏으로 달달하게 또 수익 나면 되니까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오늘 알트들과 비트코인 시황 흐름 좀 알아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고요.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